풍신의 사주이야기, 오늘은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범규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풀이 전에 우리 딸의 응원 메시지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범규 사주, 사주는 신사년 뱀띠해에 태어났고요. 신묘월이라고 해서 봄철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을해일주로 태어났는데요. 묘월의 을목 그러면 오행상으로는 병화라고 하는 이 화의 기운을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이제 병화라는 것은 을목이라고 하는 목의 기운에 활동성을 부여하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조직을 형성한다거나 사람을 만나고 상대하는 그런 일들에 적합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병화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격으로는 건록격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원래는 양간이 건록격이고 음간은 그냥 비견 뭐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일단 건록격으로 놓고요. 관이 있고 인성이 있으면 대체적으로 집안이 뼈대 있는 집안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성격적인 측면에 있어서 건록격은 보수적이고 그리고 책임감 있는 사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리더인 경우들이 많은데요. 이 사주가 나이가 좀 어려서 리더가 되지 않았을까요? 일단은 어리지만 리더 같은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듬직한 사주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건록격은 정관을 보면 단순히 행정조직에 적합한 그런 형태를 보여주게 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편관을 봤어요. 이 팔자가. 그러면 편관은 활동적인 분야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형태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봤을 때 건록격이 편관을 보게 될 경우에 군, 경, 검, 의료 분야, 그리고 교육이라든지 또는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운동 분야, 이런 것이 좀 잘 맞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보통 이제 사주가 이렇게 형성되었고요. 계절적으로 오행은 병화를 쓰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병화는 상관입니다. 상관은 예체능적인 자질, 끼 이런 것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 사주가 묘하고 해가 삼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삼합은 자기 자신의 재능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는 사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재능 개발형 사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저 해수가 인성이기 때문에 인성은 자신의 실력을 키우기 위해 노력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건록격의 정관이 정인을 봤을 경우에 안정적인 조직생활, 인정받는, 허가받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편관이 정인을 봤어요. 이렇게 되면 자신에게 주어진 일 이외에 다른 일까지 해야 합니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해요. 대체적으로 연예인들 같은 경우 가수이지만 뭐 예능, 드라마 뭐 이런 데 같이 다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이렇게 편관이 정인을 생한다거나 또는 정인이 편인을 생한다거나 하는 형태로 이루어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형성되었을 때 자기 직무 이외에 다른 일을 자꾸 시켜요. 무슨 얘기냐면 어느 한 일이 좀 익숙해질만 하니까 이것도 한번 해봐라 하고 준다거나 아니면 그 일이 익숙해지니까 보직 변경이 <laughs> 생긴다거나 하는 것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 양간이 양간을 생하고 음간이 음간을 생하고 그러면 주어진 일만 하면 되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요. 음간이 양간을 생하거나 양간이 음간을 생하면 주어진 일 이외에 다른 일도 해야 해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음양이 생을 한다라는 것은 생이 원활하게 잘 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음양이 생을 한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육친적으로는 뭐 정인, 편인, 아니 정인이 정관 생하는 것보다 편인이 정관을 설하는 그런 게 조금 더 빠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할까요? 능력이 뛰어나다고 생각하게 된다거나 본인 스스로가 능력을 키우기 위해 노력하니까 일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안 해도 될 일을 하고 있다거나 거절하면 될 것을 거절하면 괜히 자신이 무시당한다라는 생각을 <laughs> 갖는다거나 그래서 거절을 안 하고 주는 대로 받아서 문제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살이 정인을 생한다거나 또는 정관이 편인을 생한다거나 하는 사주들은 거절하면 됩니다. 미움받을 용기가 필요한데 그러지 못해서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런 구조들이 과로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안 해도 될 일은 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성격 자체가 조금 보수적인 면도 있고 듬직한 면도 있고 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형태라고 하는 거고요. 사주에서 보면 일이 월을 생하고 월이 연을 생하는 형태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이렇게 됐을 경우에 대체적으로 인간관계에 있어서 내가 윗사람을 존중할 수 있음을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윗사람과의 관계가 나쁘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운의 흐름은 대체적으로 이제 이 시기, 그러니까 2살에서부터 이제 12살 사이에서 이제 대체적으로 초등학교 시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7살부터 12살 되기 전까지 만으로 이렇게 됐으니까 대체적으로 초등학교란 말이죠. 초등학교 다닐 때 겁재가 운에서 온 것은 대체적으로 학교 공부에 관심을 안 갖거나 그리고 이제 뭔가 이렇게 가정적으로 좀 불편해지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대체적으로 그래서 너무 어린 시절인데요. 이제 어린 시절이 아닐 경우에는 집을 떠나서 뭐 타향에서 생활을 한다거나 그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 시기가 가정적으로 불편한 시기라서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12살부터 들어온 이제 편재운에서 재생살하고 있죠. 약한 살을 생하는 재성운은 인기라거나 또 이제 자신에게 부족한 것을 채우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어요. 기토라고 하는 것은 오행적으로 내부적인 문제나 또는 부족한 것을 채우는 것을 말을 해요. 그래서 기축대운에는 대체적으로 이 사주한테 좀 필요한 것들을 많이 이제 채우는 것을 뜻하기 때문에 실력을 가다듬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22세부터는 정재 그랬죠. 정재가 편관을 생하죠. 그러니까 결국 또 이 시기는 다른 일 하게 될 수 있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결국 이 사주가 가수 생활만 할 것 같지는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대체적으로 이제 아이돌 가수로 출발을 하지만 연기를 한다거나 뭐 또는 예능 쪽에 관심을 갖는다거나 그럴 수 있기도 하겠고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이제 가수들 같은 경우는 뮤지컬을 한다거나 그러는 경우들도 있죠. 그래서 아마 만 22세 정도부터는 가수 생활 이외에 다른 것도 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요. 무토라고 하는 것은 세상이 요구하는 것을 받아들이는 그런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할까요? 자기한테 필요한 것은 이미 기축대운에 이때 다 배웠다, 익혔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때부터는 이제 조금 더 넓은 세상을 바라보게 되는 거, 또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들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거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정재가 편관을 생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아이돌 가수 이외에 다른 일을 구상하게 될 것 같아요 하는 것이고요. 다음으로 자대운이 들어가면 살인상생하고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활인공덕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일들도 많이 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봉사활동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자기한테 필요한 것, 아니, 자기 위에 다른 사람들을 보살피는 그런 일도 같이 겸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되고요. 묘월에 병화가 지지에 있다라는 것은 인간적인 관계에 있어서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많이 받는다거나 할 수 있는 것을 뜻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노력하면 조직이나 단체를 운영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의 운이 계속해서 인성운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것은 문화예술, 기획, 또는 작사, 작곡 이런 것도 같이 겸해 볼 수 있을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운이 이제 42세쯤 되면 이제 그 자기만의 영역을 확보한다거나 그러게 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앞으로가 굉장히 많이 기대되는 사주라고 할 수가 있겠거든요. 특히 격을 생한다라는 것은 그 활동 영역 또는 활동 무대 이런 것이 굉장히 넓어질 수 있음을 얘기를 하기도 해요. 그래서 22세 이후부터는 좀 더 적극적인 많은 활동을 하게 되는 사주가 아닌가라고 생각되겠고요. 애정적인 측면에 있어서 이제 월겁 또는 비견 이렇게 되는 것은 자존심이 강하기 때문에 자신의 말을 잘 듣는 약간 순종적인 그러니까 좀 그러네. 예, 어떤 의미냐면 약간 청순한 이미지, 이런 것을 좀 좋아할 수가 있고요. 일지 배우자궁의 인성이라는 것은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 약간 지적인 사람을 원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일단은 대체적으로 을해, 그러면 을해일주라고 하는 것은 을목 자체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교류를 잘하는 것을 뜻해요. 그래서 좀 친절한 면이 있다거나 하는 것을 뜻하는 건데요. 지지해수는 정인이기 때문에 품성 자체가 공평하고 합리적인 그런 성향으로 나타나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을해 동주사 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30세에서부터 37세까지는 동주사의 영향을 받아요. 그런데 묘해하고 합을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삼합을 하고 묶여 있기 때문에 그 영향력이 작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동주사는 얘기했듯이 반짝하고 사라지는 것을 말을 하는데요. 근데 이렇게 합의되어 있을 경우에는 동주사의 영향력이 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죠. 애정적인 면에 있어서 열애설이 날 수 있을 만한 시기, 그러면 대체적으로 이게 묘하고 해 사이에 미토가 공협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됐을 경우에 저것을 충해주는 시기, 그래서 충년, 그래서 2021년에 열애설이 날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결혼은 이 시기 정도 되지 않을까요? 32세부터 이제 37세 사이에 결혼운이 든다라고 판단이 되겠고요. 배우자 운 뭐 이런 것을 얘기했을 경우에 재성용신, 그러면 배우자 덕을 볼 수 있는 사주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쨌든 사주에서 이렇게 형성되어 있을 경우에 크게 풍파가 있거나 그러진 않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앞으로 운 자체도 원만하게 잘 흘러가는 구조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삼합이 이루어져 있다라는 것 자체는 어쨌든 의기투합, 즉 뜻이 잘 맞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원만한 인간관계를 형성하게 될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편관이 인성을 생했으니 약간 츤데레적인 성향이 나타날 수가 있어서 주변 사람들을 챙기긴 하는데 약간 버럭하는 스타일로 챙기는 거 있죠. 그렇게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쨌든 사주 자체의 구성은 앞으로가 좀 더 전망 있는 사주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경자년 또는 기해년 운세를 보자면 올해 기해년은 천간으로 기토 재성이 왔어요. 재생관 했으니 인기 상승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지지로 해수가 와서 다시 삼합을 이루고 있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 이제 그 활동 영역 이게 좀 커질 수 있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연지에서 사해충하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관이 상승했으니까 이것도 인지도 상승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내년에 경자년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 내년에 편관이 있는데 정관이 들어왔죠. 이렇게 될 경우에 새로운 일 해보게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통 이제 그 활동적인 아이돌로서의 삶은 편관이 주관을 한다면 경금은 조금 비활동적인 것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바깥으로 나도는 것이 아니라 그 TV 프로에 많이 나오는 예능이라든지 예능이나 드라마나 이런 것도 같이 겸해 볼 수 있는 시기가 내년이라고 보여지고요. 지지로 자수가 와서 월령을 이제 생하고 있는 건데 자묘형 그랬으니까 월령은 소속사를 얘기를 하거든요. 소속사의 형살은 재계약이라든지 트러블 후에 좋아지는 것 이렇게도 얘기를 하거든요. 형살 자체가. 그래서 내년은 뭔가 이렇게 소속사와의 관계에 있어서 새로운 계약을 하게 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 한 해 운이 크게 나쁘거나 그런 건 아닌데요. 주의가 필요한 때입니다. 편관이 드러나 있는데 정관이 왔으니까 뭐랄까요? 진로 수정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세운에서 약하게 온 것이니 진로 수정이 되더라도 큰 변화라고 보기는 좀 그렇고요. 뭐랄까요? 드라마나 또는 예능에 출연한다거나 하는 것을 얘기를 하겠죠. 심한 경우에 소속사 옮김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로가 변경될 수 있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요. 대운이나 세운 자체가 크게 나쁘거나 그런 것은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거나 그럴 거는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아무튼 사주는 참 괜찮은 사주인 것 같아요. 이걸로 범규 사주풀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